건강한 몸을 위해 운동이 필요하듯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경건의 훈련입니다. 바울은 육체의 단련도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경건은 모든 일에 유익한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무엇보다 이것은 생명을 약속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자신을 단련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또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말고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고 권면합니다. 경건의 훈련을 꾸준히 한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잘 사용하는 것은 물론이고 삶의 현장에서 모든 사람에게 본이 되는 모습이 자연스레 나타납니다. 오늘 하루 경건의 훈련을 위해 노력해 봅시다. 말씀과 기도로 단련하며 말과 행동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어 누군가에게 선한 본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